단비 축복합니다. 단비 아빠랑 있어요. 어? 왜지?
단비야, 단비야 안녕. 난 널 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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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널 사랑해. 왜 이렇게 빨라? 단비야 안녕. 난 널 사랑해. 진짜야. 거짓말 아니야. 사랑해. 앗, 앗, 앗.
농봉.
날 괴롭히지 마. 난 농벙이야. 졸리니? 그럼 자. 날 괴롭히지 마. 앗, 앗, 앗. 놔, 놔. 빨리 놔. 제발 날 괴롭히지 마. 앗, 앗, 앗. 단비야 사랑해. 그래도 사랑해. 진짜야. 축복해. 축복해.
뽀뽀.
환영해. 감사해. 축복해. 축. 축복해. 아하, 이 말을 모르네. 농벙. 단비야 졸려? 얼른 자. 자장자장. 단비. 잘도 잔다. 단비. 언제 자니? 내일? 그건 안 돼. 사랑, 아, 아, 미안, 미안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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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!